오늘날 보안 위협은 나날이 진화하고 있으며 끊임없이 우리의 아이티 환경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고도화되고 있는 보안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서 보안 솔루션도 진화가 필요하며 IPS 또한 시그니처 기반의 위협 탐지 차단 기능과 더불어 최신 보안 위협 탐지 및 정밀한 분석까지 차세대 기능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탄생된 차세대 IPS, 안랩 에이아이피에스를 통해 진화하는 보안 위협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안랩 에이아이피에스는 다양한 위협 탐지 기능을 제공합니다. 시그니처를 기반으로 운영체제, 브라우저, 애플리케이션 등 취약점을 이용한 공격과 flooding, 스캔 공격과 같이 비정상적인 형태를 보이는 이상 트래픽을 탐지합니다. 국내외 수천 개의 애플리케이션에 대해 이상 행위를 탐지하고 행위를 제어하며 악성 이메일, 악성 파일과 같은 malware와 암호화된 트래픽 속에 숨겨진 보안 위협도 탐지합니다. 안랩 에이아이피에스는 기하급수적으로 급증하는 네트워크 트래픽을 신속하고 효율적으로 처리하기 위해 전용 인터페이스 에이에프닉과 패킷 처리 가속 디피디케이 아키텍처, 고성능 multicore 씨피유, 소프트웨어 가속 엔진 등을 융합하여 위협을 빠르게 탐지 분석합니다. 보안 위협을 쉽고 빠르게 확인할 수 있도록 빅데이터 분석 엔진 기반의 대용량 이벤트 수집 처리와 직관적인 지유아이로 가시성을 제공합니다. 실시간으로 다양한 트래픽 정보를 보여주며 상세 정보와 연관된 다양한 통계로 심층적인 위협 분석과 추적이 가능합니다. 사용자 정의 통계 규칙을 생성하여 원하는 정보를 수집할 수 있으며 사용자 정의 대시보드, 위젯, 보고서를 통해 사용자 중심의 유연한 통계 분석이 가능합니다. 안랩 에이아이피에스는 국내 최대 규모의 보안 관제, 위협 분석 대응 조직과 클라우드 분석 인프라를 통해 만들어진 방대한 위협 디비를 기반으로 지능적인 위협 탐지를 자랑합니다. 안랩 트러스가드, 디피엑스, 엠디에스, 티엠에스와 유기적으로 연동하며 안랩 티엠에스의 머신러닝, 상관 분석을 통해 이벤트를 면밀하게 분석합니다. 분석 결과는 각 제품의 보안 정책으로 적용하여 유기적이고 효율적인 보안 위협 대응이 가능합니다.
안랩 AIPS는 자사 솔루션뿐 아니라 오픈 에이피아이를 통한 다양한 third party 연동을 지원하여 보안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다양한 위협 탐지 기능, 고성능의 탐지 엔진을 기반으로 더욱 강력해진 차세대 IPS, 안랩 AIPS는 나날이 증가하는 보안 위협으로부터 우리의 아이티 환경을 보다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습니다.